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 분 성경 공부 어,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 제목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고요. 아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와 무슨 관련이 있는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본문 말씀을 먼저 읽어보고 시작하죠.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뭐 하는 거다? 열두 제자 대표로 지금 이렇게 말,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누가? 베드로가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라고 합니다. 열두 제자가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작정 쫓아다니는 것이 이제 지쳤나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무엇을 줄 거요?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무엇을 얻으리까? 이 말입니다. 무엇, 무엇을 얻으리까? 자, 우리가 무엇을 얻을까? 자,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했을까요? 아니, 따라다니면서 다 버리고 쫓아왔는데 과연 무엇을 예수님은 준다고 말씀을 할까요? 그 과정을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 안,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한다 그래요. 어려운 얘기인데 제자들은 알아들었나 못 알아들었나 모르겠습니다. 엄청 어려운 얘기죠. 이스라엘 나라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과연 어느 때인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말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알아들었을까요? 어, 이 말을 알아들었으니까 예수님은 목숨을 걸고 따라다녔겠죠. 자, 그럼 넘어가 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이름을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이스라엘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제일 궁금한 거죠. 야곱의 이름이, 새 이름이 뭐다? 이스라엘이에요. 누가 지어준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지어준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은 영원히 가, 영원히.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야곱이란 이름을 부를 것이 아니요. 그죠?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다 그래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과 뭐가 이겼다? 겨뤄서 이겼다. 그러니까 이 이름이, 이스라엘 이름이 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겨서 우리가 이기면 주어지는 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내가 이겼는데 아무것도 안 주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겼다라는 의미는 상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열두 지파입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가 상이에요, 상. 그래서 이스라엘 그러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열두 지파입니다. 예수님 때는 열두 제자죠. 자, 그래서 이겼다라는 개념은 항상 뭐가 따라다닌다? 열두 지파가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중요한 게 왜 중요하냐면 구약에는 이천이백육십이 개가 나와요. 단어가, 이스라엘 단어가. 근데 신약에는 팔십사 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디에서 어디까지 나오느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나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은 중요하다. 왜 그러냐? 이스라엘은 누가 지은 이름인데요. 하나님이 주어진 이름이기 때문에 계속 성경 끝까지 갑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을 어, 말하기 전에 열두 보석, 열두 보석에서 말씀드릴게요. 흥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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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패. 그죠? 흥패죠? 발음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것은 애, 애 옷에 앞에다가 걸쳐 입는 것이에요. 어디 갈 때? 장막에 들어갈 때. 만약 이것을 안 하고 들어가면 죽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 만들어는 말 그대로 만든 것이 바로 이 흥, 흥패입니다. 흥패. 흥패, 흥패. 자, 이 보석은 이스라엘 아들들이래요. 이름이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는 새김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더라 그래요. 근데 열두 이름을 새겨야 되는데 거기다가 왜 녹보석, 그 뭐 보석 이름을 붙였을까요? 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꼭 필요한 보석이라는 보석. 하나님 볼 때 보석이지 우리가 볼 땐 보석이 아닙니다. 요게 뭘로 바뀌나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세 가지의 구절을 끄집어냈습니다. 아, 먼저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는 열두 제자라는 것을 끄집어냈고요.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제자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한 열두 지파가 지파. 그거는 야고보도 예, 예수님의 제자 아닙니까? 그래서 야고보가 편지를 이렇게 씁니다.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그럼 열두 지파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들었다는 얘기죠. 그 어려운 말씀을 알아들었다는 얘기예요. 내가 보좌에 앉을 때 너희도 열두, 열두 지파를 심판할 수 있는 그 권한, 능력, 어, 대단한 거죠. 그걸 주겠다는 것을 야고보와 열두 제자는 예수님 말씀을 알아들었다는 거죠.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말, 말씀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자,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열두 문에는 열두 천사. 이 천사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있는 사람들은 죽어서 뭐라 그래요? 천사 그러면 천사.
열두 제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제자가 그 문을 위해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열두 지파 이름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누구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늘나라에 가서 천사로 이분을 심판하는 권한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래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누가 이긴 사람이 누구누구 있나? 초림과 재림과 구약과 과연 어떻게 된다 봅시다. 자, 구약에는 분명히 야곱이 이겨서 열두 지파를 만들었죠. 야곱의 자녀로. 그러면 초림 때 예수님은 어떻게 됐나 봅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과 계시록 십칠 장과 계시록 십이 장을 성경 안에서 끄집어냈습니다. 예수님이 이겼다, 이겼다. 세상을 이겼노라 하십니다. 그럼 이겨서 주어진 게 뭐냐? 이스라엘. 예수님은 뭐 하는, 어떻게 이름이 어떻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뭐냐? 하나님의 이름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뭐가 주어진다? 열두 제자. 그게 열두 지파가 되죠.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라 그래요. 그게 열두 지파라는 얘기죠. 근데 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 보시면 진실한 자들을 이리라 그래요. 누가? 읽어볼게요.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이 만주의 주이시요 만왕의 왕이므로 저희를 이길 터이니 이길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었고 빼내심을 얻은 얻고 진실한 자들이 이긴다 그래. 이긴다. 그러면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싸워서 이깁니다. 근데 어떻게 이기느냐? 어린 양의 피와 자기가 증거하는 말로 인하여 저들을 이겼다 그래요. 그래서 뭐가 만들어진다? 열두 지파가 만들어집니다. 왜? 이겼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겼다라는 의미지요. 예, 예, 그래서 어, 계시록 때도 이긴 자가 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도 이긴 자가 출현하기 때문에 뭐다? 이스라엘 그래요. 왜요? 창세기에 먼저 얘기를 했잖아요. 이긴 자한테 뭐가 무슨 이름을 준다? 이스라엘. 상품, 어, 상품으로 뭘로 준다? 열두 지파. 그래서 마지막 때도 이루어집니다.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구약 때 하나님이 만들라고 하는 그 보석이에요. 보석. 이거 홍패죠, 홍패. 이걸 홍패라는데 이거 보고 보석들이 달아있어요. 보석들이. 하나님이 그대로 만들어라서 만든 것이 바로 이 보석입니다. 보석. 이 보석의 의미가 뭐냐면 히브리 일 장 십 장 일 절에 보시면 어, 율법은 좋은 일의 그림자래요. 그럼 결국 이 그림자가 현실화 되면 어떻게 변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 보석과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름을 따서 마지막에 생기는 게 영적 새 이스라엘입니다. 네, 같이 되죠. 자, 그래서 이름은 요한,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 이렇게 이름을 지어지면서 거기에 뭐가 붙는다? 보석이 붙어요. 보석. 다시 말해서 요한 그러면 녹버섯 이랬듯이 보석이 붙습니다. 그래서 열두 제자 이름을 사용하면서 우리가 보석 이름도 사용하면서 마지막 때는 요게 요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이것이 뭐라는다? 영적 새 이스라엘이라 합니다. 구약 때는 영, 영, 그냥 육적 이스라엘이에요. 구약 때는 야곱의 그 혈통으로 난 그 이스라엘은 그냥 육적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또 싸워서 이겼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이름을 받, 받습니다. 그래서 주원 이름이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왜 영적이냐? 야곱의 식구처럼 저 야곱의 자식으로 난 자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난 자식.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말씀이라고, 말씀이 말씀, 그죠? 말씀으로 난 자녀들이 바로 이렇게 열두 제자를 만든 것이 이름, 이름이 나중에 불러집니다. 그래서 이름을 사용하되 보석도 같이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긴 자가 어떤 자다? 예수님의 사자라는 거죠. 예수님의 사자. 마지막 절에 보시면 십육 절이죠. 이십일 장 십육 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어, 내가 택한 누구다? 약속의 목자. 내가 택한 그를 교회한테 보낸대요. 그래서 그, 그 거기서 그들의 말을 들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된다? 이스라엘 이름을 가진 영적 새 이스라엘, 그 나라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라 하는 겁니다. 들으라. 이게 전체적으로 성경 육십육 권을 통틀어서 다 털으면은 바로 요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되게 어렵다고 보면 돼요. 어렵다고. 그러나 어떤 사람한테는 쉬워요. 그것은 우리 기도해서 나한테 깨달을 수 있는 마음과 지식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 금방 이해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